안녕하세요. 구미호 요괴입니다. 에피소드 팔 액트 투 야시장이 등장합니다. 다음 시즌 업데이트 예정으로 미리 모습을 공개한 배틀패스 오십 단계 모든 것의 아래 카드로부터 신규 전장 업데이트가 예정되어 있음을 짐작했는데, 감춰져 있었던 바스티온이라 불리우는 새로운 전장의 일부 모습이 공개되며 신규 전장 업데이트가 예정되어 있음을 어느정도 확정지을 수 있었습니다. 이 무렵 이번 에피소드 팔 액트 투에 열릴 야시장 소식이 공개되며 새로운 포스터와 함께 이벤트 오픈 소식을 전했는데요. 어두운 지하에 담겨져 있는 듯한 무언가 차가운 방안 속 일러스트와 어쩌면 모래시계 후손의 위치인 신규 전장을 참고한 듯한 모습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전체 일러스트 배경 속에는 가위바위복수 나이프 등 근접 무기가 전시되어 있고, 반대편에는 우리가 볼 수 없었던 새로운 버전의 도깨비 컬렉션이 담겨져 있습니다. 세간에는 새로운 버전의 도깨비 스킨을 암시하는 내용일 수도 있다고 전했습니다. 에피소드 팔 액트 투 야시장의 오픈 일정과 신규 전장, 새로운 도깨비 컬렉션 등 구체적인 정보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스토리의 서막이 될 모래시계 후손에 관한 새로운 소식이 공개된다면 새로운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